오늘은 철가루 플라스틱 상자를 가지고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교과서를 참고하여 실험해봅시다. 실험 방법 첫 번째로 흰 종이 위에 철가루 플라스틱 상자를 놓고 막대 자석으로 그림을 그려봅시다. 상자 속에 액체가 있어 철가루가 한 번에 다 달라붙지 않아 조금 더 세밀한 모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철가루 플라스틱 상자 위에서 자석으로 선을 그리면서 철가루를 이동해봅시다. 세 번째로 철가루 플라스틱 상자 위에서 자석으로 원을 그리면서 살짝 들어 철가루를 모아봅시다. 네 번째로 자석을 이용하여 철가루를 이동하고 모으면서 멋진 그림을 그려봅시다. 막대 자석으로 철가루 플라스틱 상자를 세게 누르거나 칠 경우 상자가 부서질 수 있으므로 조심해서 다룹니다. 철가루로 그림을 그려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자석을 어떻게 움직여 표현했는지 이야기해봅시다. 철가루 플라스틱 상자를 가지고 실험을 완료하였습니다.